안녕하세요. 우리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육체를 입고 있는 우리 사는 사람들과 또한 죽음 이후에 이 땅에서 머물고 있는 귀신들과 또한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는 사람을 도와주라고 보낸 천사들과 또한 예수 믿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또 역사하는 타락한 마귀 천사들이 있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입술로 고백하는 대로 불신자나 신자나 하나님의 천사가 돕든지 마귀들이 그를 돕든지 아니면 마귀가 그를 죽이든지 그를 힘들게 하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천사가 그를 죽이든지 힘들게 하든지 역사한다 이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일단 죽음 이후에 예수 믿으면 천국이고 예수 안 믿고 죽으면 지옥이다. 일단 그거는 죽어봐야지 안다 하는 사람들의 입장이니까 일단은 죽음 이후에, 죽음 이후에 대한 일은 생각하지 말고 살아생전 지금 있는 이 순간부터 죽는 날까지 잘 살고 싶다, 행복하게 살고 싶다, 이런 사람들은 이 마음의 생각을 고쳐먹고 마음의 기도를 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 사람이 고백하는 거, 생각하는 그 자체가 종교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신, 그러므로 신자나 불신자나 항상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또 입술로 이렇게 고백해야 돼요. 나는 잘 될 거야. 난 부자가 될 거야. 나는 건강할 거야. 난 성공할 거야. 나는 행복한 사람이야. 난 지혜로운 자야. 하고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이렇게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루를 생각, 생활하다 보면 그렇게 역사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은 부정적인 생각을 하죠. 난 죽고 싶어. 나는 안 돼. 난 부모가 이렇게 살았으니까 나도 평생 가난하게 살고 말 거야. 나는 남의 종노릇이나 하고 살고, 살고 말 거야. 나는 이게 힘이 없는 거 보니까 아마 병이 들지도 몰라 하고 이렇게 패배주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게 되면 바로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천사들은 또 와서 그 사람들이 생각대로 역사를 그렇게 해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예수 믿지 않고 있는 사람들조차도 타락한 천사와 귀신들이 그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통로로 삼아서 들어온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자를 좋아하고 음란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그 여자와 음란에 들어온 게 되는 것이고, 각양각색의 취미 안에서 그 마귀와 귀신이 들어오고 또 하나님이 천사들도 그들에게 좋은 그 취미, 좋은 생각을 통하여 들어와서 역사한다 이겁니다. 그러므로